네, 죄송합니다. 중간에 끊겼어요. 제가 아까 잠시만요 했잖아요. 잠시만요 한 뒤로 그러고 나서 끊겼네요. 이렇게 뒷정리를, 어차피 오래 안 걸려요, 이거는. 안 보셔도 되지만 그래도 완성작이 궁금하지 않으세요? 아닌가? 나만 그런가? 아무튼 그러신 다음 이 고춧가루 한 번 더 뿌려줄 거예요. 어차피 티는 안 나겠지만 나중에 굳으면은 진짜로 할 수 있으니까. 이렇게 별로 이쁘진 않아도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잘 봐주실 거죠? 별로 진짜 안 예쁘다. 어떠세요, 여러분? 진짜로 안 예쁘죠? 아이고, 이걸 어쩐다. 완전 망작이네, 망작. 진짜로 망작이다. 어떡하죠, 여러분? 짬뽕라면으로 바꿀게요. 짬뽕라면. 괜찮죠, 여러분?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빠이. 라면 만들기였습니다. 짬뽕라면. 빠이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신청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. 그럼 빠이.